안전 동영상. 먼저 어깨끈과 허리끈을 이완시킵니다.
목소리 왜 이렇게 안 사오냐?
다음은 용기의 압력 밸브를 열어 압력을 확인합니다.
콜롬보고 뭐.
바이패스를 열어 용기의
Demand
demand 밸브를 열어
바이패스 테스트 한다.
바이패스 테스트를 합니다.
바이패스.
호흡 장비를 어깨에 멜 때는 안전하게 매는가 보조자께서 도와줍니다.
찍고 있는 게요?
예. <laughs>
뭘 찍는 거야?
어깨끈, 허리끈을 조기 전에 목끈을 먼저 겁니다. 턱을 받침대에 넣고 조임끈을 조이는 과정.
아직은 숨쉴 여유가 있으니까 그래, 지금부터 좀 그렇게 오케이 됐어.
첫 호흡은 잘 하는지 확인합니다.
아니야, 아니야.
면체를 벗을 때는 리셋 버튼을 누르며 면체를 벗습니다.
그냥 벗어도 돼. 밑에서부터 그거 올라오면.
이상으로 공기호흡장비 착용 동영상을 마칩니다.